반갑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보다 채널의 김준구입니다. 현 시점에서의 도지코인은 현재 상승과 조정을 지속적으로 반복하며 횡보를 하면서 많은 홀더분들을 애간장 태우고 있는데, 위로 더 크게 상승을 하든 아니면 아래로 쏟아지든 둘 중 하나는 추세가 반드시 나올 것이라 모두가 예상하기 때문에 홀더분들의 입장에서는 현 시점이 가장 지루하면서도 고민이 많은 타이밍이라 생각합니다. 도지코인이야 어차피 정말 크게 상승할 거니 다들 힘내시길 바라고요. 여러분, 오늘 또 한번 crypto 시장에 경계를 허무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바로 렉스오스프리의 내부 문건 유출건인데, 2025년 말부터 미국에서 도지코인이 ETF가 정식 상장되어 일반 투자 상품으로 채택이 된다라는 내용인데, 현재 도지코인의 시세는 약 0.26달러 근방인데 문건에서는 이게 단순 밈코인의 가격이 아니라 제도권 금융상품 목록에 포함되는 첫 번째 단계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100% 사실이라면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는 도지 차트는 단순한 투기가 아닌 금융 역사의 한 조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이 뉴스가 던지는 의미, 그리고 가능성, 마지막으로 우리가 준비해야 할 전략들을 모두 함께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렉스오스프리의 내부 문서 유출본을 보겠습니다. 정말 어렵게 구한 자료인데 하나씩 읽어드리며 중요하다 생각되는 부분은 밑줄을 쳐가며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5년 말 도지 ETF, 도지코인 일반 투자 상품으로 공식 등록 예정이라고 작성되어 있고, 내용은 현재 내부 문서가 외부 컨설턴트에 의해 유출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문서에 따르면 이 두 회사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최종 승인을 받아 2025년 말부터 도지 ETF를 도지코인 기반으로 정식 상장할 계획이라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문서에서는 도지는 기존 밈코인 투자자 이외에도 기관 및 일반 투자자들이 접근할 수 있는 제품으로 설계되었으며 ETF 상장 이후 유동성 급증과 거래소 매매 활성화가 예상된다라는 평가가 있고요. 또한 SEC의 최근 규제 완화 움직임 및 새로운 상장 요건 도입이 이러한 제품 출시를 가능하게 한 배경이다 라는 문구가 포함되어 있으며, 초기 상품은 소액 투자자, 수수료와 함께 일부 커뮤니티 기반 프로젝트와 제휴도 고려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주목해야 할 건 단순히 ETF 하나가 추가된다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제도권 금융, 기관 투자자, 규제 환경, 투자 상품 구조, 이 모든 게 도지코인 쪽으로 조금씩 움직이고 있다는 뜻이에요. 현재 SEC가 spot crypto ETF 관련 상장 규칙을 완화하고 있고, 도지가 그 변화의 중심에 설 가능성이 매우 커지고 있다는 거죠. 자, 이게 단순 루머로 끝나면 아무 일 없겠지만 실리가 있는 루머라면 곧바로 시장에 가격적으로 영향이 바로 나타날 겁니다. 자, 그럼 조금 전 문서가 주장하는 근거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제 나름대로 조사한 실제 데이터들과 최근 시장의 흐름을 연결해보면 꽤나 설득력이 있는데, 자, 첫 번째, 최근 뉴스 그리고 ETF 관련 흐름입니다. 최근 렉스오스프리에서 발표된 도지 ETF가 도지코인 기반 상품으로 승인이 되었고 SEC가 spot crypto ETF를 승인하는 듯 암호화폐 상품 출시 규제가 완화되는 추세입니다. 두 번째로는 가격 및 거래량 반응인데 도지가 최근 24시간 동안 약 4에서 8% 정도 상승을 하였고 세제 혜택, 정부 R&D 지원 등이 기대된다는 뉴스가 추가적으로 최근에 나왔습니다. 해당 상승에 대한 원인으로는 ETF 출시 그리고 유동성 유입 가능성 때문에 커뮤니티 및 거래소 활동이 증가 중이라는 보고 또한 언론을 통해 들려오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시장 평가 및 리스크 관점인데 도지는 연초 대비 하락세가 있었지만 밈코인 특성상 다시 반등에 대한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아울러 비트코인, 이더리움 대비 펀더멘털이 약하다는 지적이 있는데 유틸리티 부재 또는 소액 결제 외에 사용처 부족 등이 리스크로 거론되기도 합니다. 자, 저는 이런 내용들을 보면 자연스럽게 제 지난 경험과 몇 가지 비유가 떠오릅니다. 저도 예전에 주요 기술주나 ETF가 처음 나왔을 때 이건 그냥 가벼운 실험이겠지 라고 생각한 적이 많았어요. 예컨대 비트코인 ETF가 처음 등록이 될 때 많은 사람들이 그게 될까 하고 무시를 했는데 지금은 디지털 자산 포트폴리오에 매우 중요한 한 축이 되어 있습니다. 도지코인이 도지 같은 상품이 지금 실험 단계처럼 보여도 비슷한 흐름이 반복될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도지코인을 잡는 건 마치 1990년대 인터넷 초반 시절에 검색 엔진 주식이 주가가 조금 오르던 시점 인터넷이 뭔가 큰 것이 될 것이다 라는 직감을 가지고 투자하는 것과 저는 유사하다고 봅니다. 영화 시사회 초대권을 받은 것처럼 아직 상영 시작 전이지만 개봉하면 극장이 만석이 될 가능성이 있는 작품에 미리 표를 사두는 것과 똑같다고 저는 봐요. 여러분, 잠깐 제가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릴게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지금 제가 영상을 촬영하는 코인은 어차피 무조건 올라요. 시간이 문제일 뿐인데 여기서 진짜 문제는 우리 홀더분들 모두가 영상을 촬영하는 코인 단 하나만 사놓는 게 절대로 아니죠. 이 코인 저 코인 여러 코인들을 매수해 놓으실 텐데, 자, 코인을 하면서 가장 큰 실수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물려있는 종목을 그냥 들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어요. 언젠가는 오르겠지, 기다리면 되겠지. 하지만 여러분 다들 아시잖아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도와드릴게요. 010-6344-5857 번호로 도움이라고 문자 주시면 어떤 종목을 도대체 어떻게 정리해야 하는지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문자로 답장을 드리겠습니다. 물려있는 코인을 정리를 해야 예수금이 생기고 그 돈으로 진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만약 내가 물린 종목들 모두 정리를 했는데 예수금이 하나도 없을 수도 있죠. 그렇다면 굉장히 막막하실 거라 생각을 하는데 지금 제 목소리를 들으시는 분들은 느껴지실 거라 생각을 해요. 저는 거짓말하는 거를 굉장히 싫어해서 빈말을 절대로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 말씀드릴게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투자 지원금 명목으로 코인을 나눠드리지는 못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문자를 주시는 분들 중 추첨을 통해 몇 분에게는 정말 소액이지만 약간의 코인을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조건이 있어요. 문자만 딸랑 보내신다고 해서 추첨 인원에 포함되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문자를 주신 이후에 앞서 말했듯이 물려있는 코인 등을 정리하는 과정, 즉 저와의 소통을 통해서 종목 상담을 마치신 분들 중에서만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진행을 한다면 문자를 주신 분들 입장에서는 보유 종목에 대해 정리를 할 기회가 생기는 것이고, 제 입장에서는 단순 무료 코인만을 바라는 사람들이 아닌 정말 간절한 분들을 제외하고 걸을 수 있는 이런 긍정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과정을 얻는 기회가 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010-6344-5857 번호로 지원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바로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다시 정리 후에 뭘 하느냐입니다. 제가 지금 시원하게 말씀드리지 못하는, 즉 세력들이 조용히 사들이고 있는 미공개 매집 코인이 있습니다. 보이시는 바와 같이 엄청난 상승 그리고 하락한 이후 몇 년째 횡보를 하면서 매집을 이어왔고 이제 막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이며 목표가는 현재가 대비 최소 10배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코인 커뮤니티에도 없고 그 어떤 채널 어디에도 없는 정보입니다. 010-6344-5857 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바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손실은 무서워서 피하는 게 아닙니다. 손실은 정리를 통해 새로운 기회를 만드는 하나의 과정이에요. 지금 물려있는 코인이 발목을 잡는다면 그걸 끊고 나와야 비로소 다음 단계로 올라설 수 있습니다. 제 경험상 바로 그 순간이 진짜 부자가 되는 첫걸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도지코인이 왜 ETF 승인 및 제도권 진입이 가격이 영향에 미치는 부분에 대해서 구조적 메커니즘과 리스크적 관점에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규제 환경 변화입니다. SEC 도입 관점에서 볼 수 있죠. crypto ETF 관련 법률 및 상장 심사 절차 단축으로 인해 승인 가능성이 굉장히 증가하였고, 둘째로는 기관 및 유동성 유입입니다. 기관 투자자에게 ETF는 편의성 그리고 신뢰도를 제공하며 유동성 확장으로 인해 거래소 상장 확대 그리고 마켓 메이커들의 참여 또한 증대를 시켰습니다. 셋째, 유틸리티 생태계 확장 관점에서 볼 수 있는데 도지는 실사용 기능 강화 부분과 커뮤니티, 브랜드 파워를 활용하여 제휴를 확장하였습니다. 네 번째로는 토크노믹스 비용 구조인데 공급 무제한 특성으로 인해 인플레이션 압력이 존재하며 수수료 및 세금 구조, ETF 운용 비용, 운송 비용 등이 투자 수익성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심리적, 기술적 지지 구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해당 영상을 마칠 건데, 자, 현재 약 0.2달러에서 0.3달러 구간이 매우 중요한 지지 및 저항 구간으로 보여지며 해당 구간이 무너질 시에는 조정이 올 것이고 반대로 유지가 된다면 반등 및 정말 폭등에 대한 상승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자, 그러나 저희 도지코인은 어차피 엄청나게 폭등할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아직도 혼자 고민하십니까? 물려있는 종목이 있나요? 그냥 들고만 있는다고 절대 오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의 기회를 빼앗아갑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010-6344-5857 번호로 도움이라고 문자 주시면 어떤 종목을 도대체 어떻게 정리해야 하는지 제가 바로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리 후에 남은 예수금으로 뭘 해야 할까요?
바로 그 순간이 진짜 기회입니다. 지금 세력들이 조용히 사들이고 있는 미공개 매집 코인이 있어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보이시는 바와 같이 엄청난 상승 그리고 하락한 이후 몇 년째 횡보를 하면서 매집을 이어왔고 이제 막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이며 목표가는 현재가 대비 최소 10배 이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코인 커뮤니티에도 없고 그 어떤 채널 어디에도 없는 정보입니다. 010-6344-5857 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바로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지금 행동하는 사람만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겁니다. 문자 보내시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건 단순한 전망이 아니에요. 여러 논리들과 현재 시장의 흐름은 절대로 무시하면 안 됩니다. 결국 오늘 영상을 촬영하는 해당 코인은 무조건 오를 수밖에 없어요. 시간 문제일 뿐이에요. 절대로 물려있는 코인에 발목을 잡히지 마시고 정리하고 새로운 기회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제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의 계좌가 우상향하길 진심으로 바라며 이상 금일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